안녕하세요. 오늘은 컨트롤 박스를 하나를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컨트롤 박스 어떤 거 할 건가 이렇게 대략 그림으로 한번 그려 봤습니다. 지금 뭐 중추장 뭐 이건 좀 말이 어렵죠. 이거는 병아리를 키우는 것이고, 다른 1, 2, 3동은 이제 닭이 계란을 낳는 그런 양계장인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쭉 이렇게 파이프가 되어 있죠. 파이프가 아니고요. 이거는 컨베이어입니다. 컨베이어. 제가 그림을 그리는 실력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그려놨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건 뭐 수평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원래 이거는 이렇게 경사로 되어 있는 이제 컨베이어로 되는 건데, 보시면은 기존에는 여기에 컨트롤 박스가 이렇게 3동에 있어요. 3동에 있어서 여기에서 키면은 이제 컨베이어가 1, 2, 3, 4, 4개가 있죠. 자, 3동을 키면은 여기서 1, 2, 3이 이렇게 컨베이어가 돌아갑니다. 그럼 여기서 내부적으로도 컨트롤 박스 설비를 동작을 시키면 계분이 쭉 가갖고 쭉 와가지고 여기에서 쭉 떨어지겠죠. 이쪽은 이제 어떤 별도의 설비들이 따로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계분을 이렇게 빼게끔 되어 있는데, 자, 문제는 자, 2동이나 1동에서 동작을 시키려면은 3동까지 와서 여기서 컨베이어를 다 동작시키고 와서 여기에서도 필요한 설비를 동작시키고 끝나면은 다시 3동에 와서 끄는 겁니다. 근데 그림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지 여기와 여기 거리가 각 동에 대략 한 18m, 한 20m 가거든요. 그러면은 1동에서 여기까지는 이 컨베이어 길이도 60m예요. 60m. 1동에서 3동 한번 왔다 가면 100m가 넘는 거리를 왔다 갔다 하니까 불편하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컨트롤 박스를 짤 때 이제 요 selector 스위치를 여기 각 동에다가 하나 별도로 이렇게 추가로 딱 설치를 할 겁니다. 설치를 해서 이 selector 스위치 하나를 가지고 동작을 딱 시키면은 요 안에 있는 기기도 연동해서 동작이 되면서 해당되는 컨베이어가 1, 2, 3번이 다 동작이 되게끔, 끄면은 또 다 멈추겠죠. 또 여기는 중추장 병아리 키우는 곳에서는 컨베이어가 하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여기서 키면은 컨베이어가 4개가 다 돌아가고, 여기 1, 2, 3동은 키면은 4번은 동작이 안 되게끔 하고, 여기는 하나니까 이렇게 1, 2, 3번이 돌아가는, 그리고 과부하가 걸렸을 때는 요 컨베이어 4개가 과부하 걸렸을 때는 다 올 수도박에 딱 정지가 되면은 문제는 1동에서 뭔가 개불을 빼고 있는데 멈췄어. 그러면은 여기는 뭔가 막 계속 쌓이겠죠? 그렇게 않기 위해서 여기도 이제 자동 회로를 만들어서 컨베이어가 멈추면은 각 동에서도 무조건 돌아가던 장비가 멈추게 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 이제 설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자, 1, 2, 3이 있는데 1번이 돌아가야 2번이 돌아가고 2번이 돌아가야 3번이 들어가는 이런 이제 순차 회로까지 이 안에 다 이제 구비를 해서 회로를 그렇게 짜서 이제 돌리는데, 그런 컨트롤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전기 회로도로 표현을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어떻게 동작이 되고 순차 회로가 들어가고 이렇게 됐었던 부분들을 그리는 것이 회로도고, 그것이 이제 이렇게 정리해 갖고 그려놓은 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부하 계전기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기계식이 아니라 여기 EMPR, LS 거는 EMPR, 뭐 다른 거는 EOCR 뭐 이렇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EMPR로 가서 이제 4개를 사용을 하고 각각의 이제 selector 스위치를 해서 이제 동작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제 이 부분은 지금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아무튼 제가 동작을 말을 했던 것을 전기 회로도를 그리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컨트롤 박스에 이제 스위치가 이렇게 지금 배치를 하는데요. 배치를 해서 전원, 비상정지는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아까 제가 컨베이어 1, 2, 3, 4가 있죠. 거기 1, 2, 3, 4가 이제 이렇게 투입, 경사, 1, 2, 3동 컨베이어, 중추장, 병아리 키우는 곳 이렇게 해서 이제 수동과 자동, 여기서 이렇게 하면 수동, 정지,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자동이 되는 25파이 조광형 selector 스위치로 제작을 합니다. 컨트롤 박스를 만드는데 지금 그림과 같이 똑같이 이렇게 배치를 해서 설치를 해 놨는데요. 파워, 이게 전원이고, 비상정지, 누르면 정지, 오른쪽 돌리면 복귀, 그리고 selector 스위치, 25파이 조광형 selector 스위치, 자, 이렇게 수동, 그리고 정지, 자동 이렇게 해놨고요. 이 박스가 이제 또 어떤 박스냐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은 예, 박스코, 이름이 박스코, 그리고 박스는 400에 600에 230, 이 박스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자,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고, 문짝은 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연결을 다 한 상태인데, 연결을 뭐 제 영상을 보시면은 많은 것들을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를 제가 영상을 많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뭐 그걸 꼭 이게 볼 필요가 없겠죠. 예, 회로도 도면을 보면은 어떻게 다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뭐 이러한 도면, 그죠? 이런 회로도에 맞춰 가지고 여기 다 이제 넘버링이 이렇게 다 되어 있죠. 넘버링이 되어 있는 것만큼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제어를, 컨트롤 박스를 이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이 노란 전선, 이 조작선이 있죠. 이 조작선을 또 어디서 사용하느냐, 어디서 사느냐 꼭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이게 대창, 그냥 제가 영상을 보면은 쿠팡으로 해갖고 연결이 되죠. 그러면 한글로 대창, 그리고 UL, 이게 UL선이고 UL1007에 18, 18을 치면은 전선이 1mm, 약 1mm 전선이 되는 이제 조작선 610m짜리, 가격을 아까 보니까 얼마였더라? 17만 얼마인가? 아, 가격은 저 헷갈리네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에 컨트롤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동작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작 전원을 투입한 상태에서 보시면은 전원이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에 비상정지 누르면은 불이 꺼지고 작동이 아무것도 안 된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 돌리면은 복귀되니까 불이 들어왔죠. 여기에서 수동, 자, 수동을 키면은 불이 들어오죠. 여기 자체. 자, 들어온 상태에서 자, 여기 4개에서 과부하가 걸렸다. 그러면은 과부하 걸리면 아무거나 하나 딱 불이 들어오면서 전부 다 떨어집니다. 여기도 수동을 켰는데 떨어지는 거죠. 보통 수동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자동이 고장 났을 때 수동으로 돌려서 임시적으로 작동을 시켜서 작업을 하는 것도 있지만은, 거의 이제 고장이 났을 때, 컨베이어가 고장이 났을 때 수동으로 뭔가 강제로 돌리는 그런 뜻에서 수동을 만들어 놓은 거지, 뭐 자동이 고장나면 무조건 뭐 수동으로 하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동 접점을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해서 선을 연결을 해 놨는데, 선을 연결을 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이제 올려놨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여기 이 selector 스위치가 이제 멀리서 동작을 시키는 거고, 동작을 시키면서 이제 각 동에 이제 불이 하나씩 들어오는 거는 여기에 릴레이를 달아서 거기에 해당되는 컨트롤 박스를 이제 정지시키고 운전을 시키는 그런 신호용인데, 릴레이는 동작했을 때 이게 불이 안 보이니까 제가 이제 표시 램프로 그냥 동작이, 아, 이 동에서 동작을 시키면 이 동에서 뭔가 신호를 줘서 동작이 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순서를 보면 중추 3, 2, 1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컨베이어가 돌아가는데, 자, 이거를 자동에다가 놨을 때 지금 이거는 불을 꺼야, 자, 이렇게 불을 끄고 여기에서 여기가 중추장이죠. 보시면 다시 중추 3, 2, 1 이런 식으로 돌아가니까 중추장이면은 여기가 다 돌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서 자, 수동은 아니고 자, 딱 키면은 다 돌아가죠. 예. 자, 이렇게 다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에 불이 4개가 돌아가는 거는 각 개사에 뭐 4개를 다 동작시키는 게 아니라 다른 동은 이미 정지를 시켜 놨기 때문에 이 중추동에 이제 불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끌 때는 딱 끄고 킬 때, 자, 4동을 하나만 개사해서 스위치만 넣어도 컨베이어 4개는 다 돌아가고, 그 해당되는 중추동에 컨베이어가 이제 돌아갈 수 있게 컨트롤 박스를 제어를 하는 겁니다. 이 스위치를 끄면은 여기도 꺼지면 컨트롤 내부에서 꺼지고 외부에 4개가 컨베이어가 꺼진다는 거죠. 그리고 자, 여기에서 작업이 끝나면 끄잖아요. 그럼 여기는 3동입니다. 3동. 내가 3동에서 켜. 3동에서 키면은 지금 여기 중추동, 그렇죠? 중추동은 지금 불이 안 들어오죠. 여기도 지금 중추동이니까 현재 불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추동 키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중추동을 안 키니까 안 들어오는 거예요. 끄고 그 다음에 2동도 키면은 1, 2, 3 들어가고 1, 2, 3동을 제어할 수 있고, 1동도 키면은 돌아가는 이 selector 이 스위치가 뭐 이게 각동에 있으니까 여기와 여기는 뭐 60m 이상 차이가 나는 거겠죠. 아무튼 이게 설명을 제가 좀 부족하게 한 것 같고 회로도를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일단은 중요한 거는 각 동에서 이 스위치 하나로 멀리 있는 콘베어 다 동작시키고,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컨트롤 박스를 제어하는 이러한 회로를 만들므로써 멀리 가서 켜야 되는 그런 번잡스러운 일을 이제 줄이는 그런 컨트롤 박스 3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